딱 좋잖아요. 얼마나 좋아. 딱 특정되기 딱 좋지. 이건 특정이 뭐 100%니까. 동영상을 찍어놓고도 고소해서 나를 17개월 동안 비하하고 조롱한 결과가 이처럼 나왔음에도 반성은 못할 망정 또 어거지 방송으로 물타기를 해보냐? 어? 딱 이제 요게 이제 빼박이라는 거지. 빼박. 빼박. 이거 뭐 방제가 뭡니까? 패자 부부의 어거지 방송. <laughs> 통 아주 긴 영상. 대체 니들의 뻔뻔함의 끝은 어디냐? 진실은 법이 가려줄 것이다. 이게 100% 빼박이라는 거지, 빼박. 뭐 이거 갖다 또 하면은 내 영상이 올라왔고 내 와이프가 모자이크 됐지만 내가 어제 술방했던 거를 틀어제끼면서 동영상이 뭐야? 그지? 불알 3분의 1이지. 불알 3분을 찍었다. 그지? 찍었다 놓고 이렇게 있지도 않은 불알을 찍지도 않은 불알을 특정을 해서 고소해서 나를 17개월 동안 비하하고. 근데 이 당사자는 휴대폰 3개와 컴퓨터에 바이러스를 먹어서 포렌식을 했으나 6, 700을 들여서 했으나 나오지 않은, 그러면서 고소의 결과는 어떤 지금 뭐 내가 불기소 이유 고지서를 내가 신청을 해놨는데 검사가 어떤 식으로 했는지 요거 갖다가 이의 신청을 아마 이의 신청이 아니라 한 번 더 항고를 하든가 그런 방법이 있으니까 요 영상을 첨부해서 딱 집어넣는다는 거지. 이렇게 요게 이 사건이 형제 요 사건이 불알 사건이란 말이지. 불알 사건. 아주 잘하고 있어. Nice shot이야. Nice shot. Nice shot. 어떻게 빠져나갔느냐.
응? 어떻게 빠져나갔느냐? 특정성이 없다고 주장한다. 특정된 거 아니야, 이제 특정. 요걸로 해가지고 검찰에 불기소 이유 고지를 한번 보고 어떤 처분을 내리신 건지, 주임 검사님께서 목포에 계시는 분께서 어떻게 내렸는지 보고 특정만 지으면 되는 거 아니야? 특정. 특정. 그러면 그 다음에 <laughs> 이런 거 뭐 형광펜 같은 건 필요 없다잉. 아유, 정말 죽인다, 죽여. Thank you다야, thank you. Thank you다, thank you라! Thank you라, thank you라. 요게 thank you라는 거지, thank you라. 이름이나 익명성이 없다. 특정성을 없다고 주장해서 누구한테 한 건지, 그런 이야기를 했던 사람이 요런 영상을 딱 올렸다. 그러면 누구? 우리가 푸른 하늘이 불알 동영상을 찍었던 사람이 고소를 했는데, 자기가 어떤 거를 영상을 뭐 누구한테 해서 한 게 아니라 자꾸 이런 식으로 해서 남한테, 시청자분들한테 있는 동영상 갖다가 지들이 찍어놓고 고소를 했는데 이렇게 혐의 없음이 나왔다, 이런 식으로 만들기 위한 저거를 딱 띄웠다는 거야. Nice shot! 아이고, 아주 너무 진짜 고맙습니다. 아, thank you very 감사. 아, 진짜 고마워. 아, 이거 참지 못하지. 참지 못하는 거지. 특정을 지어야하면 되는가. 특정. 특정성. 요거 갖다가 뭐 항소 한번 할 수가 있대요. 너 끝난 줄 알았나 보다. 야, 그 무신님. 검사에서 딱 이제 뭐 보안수사 내려왔다가 이제 검사에서 두 번째 뭐 해가지고 올려가지고 기존 유지 송치를 올려서 딱 했는데, 이거 이제 이게 아예 이제 이 사건이 당신한테는 더 이상 뭘 할 게 없는 줄 알았나 봐. 한 번의 기회가 있어. 한 번의 기회가. 한 번의 기회. 한 번에 더 할 수 있는 게 있다고. 그러면 뭐야? 특정만 지면 된다고. 특정만. 특정만 지면 당신이 했던 뭐 포렌식이 됐던 뭐가 됐던 600, 700이 됐던 어떤 사건들이 다시 검사님이 확인하겠지. 하여튼간 불기소 이유 고지만 어떤 식으로 내려왔는지만 확인해서 첨부해가지고 요 영상까지 딱 가서 하면은 빼박이라는 거야. 빼박. 빼박. Nice shot. 에이그, 참지를 못하는 자. 나락으로 가는 지름길로 간다는 거.